최근 1인 기업이라는 말을 자주 접하게 되는데요. 출판업계를 비롯해서 인터넷 쇼핑몰까지 그 종류도 다양합니다. 나홀로 운영하는 1인 기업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한때 뽀뽀뽀에서 달봉이로 유명했던 정귀영 씨. 반갑긴 한데 무슨 걱정이라도 있으세요?
아, 요즘같이 어려울 때 이게 뭘 해야 먹고 살지. 아, 달봉이도 요즘 힘들어.
요즘 같은 경제 불황에 창업으로 눈을 돌리는 분들이 많다는데 창업이 어디 말처럼 쉬운가요?
우와, 내가 찾던 바로 그 아이템이네. 어? <laughs>
달봉이의 마음을 사로잡은 아이템은 예비 창업자들 사이에서 요즘 가장 핫하게 뜨는 창업 아이템이 바로 글로벌 셀러라는데요. 오늘 그 자세한 정보 전해드립니다. 국내 인터넷 쇼핑몰은 물론 해외 구매 사이트도 많아진 요즘 여기서 탄생한 신종 창업 아이템이 바로 글로벌 셀러라는데요.
그런데 그거의 글로벌 셀러가 뭘 뜻하는지를 몰라서 왔습니다.
아, 예. 글로벌 셀러란 해외 인터넷 쇼핑몰에 있는 제품들을 국내 소비자에게 판매하는 것으로 말씀드리고요. 또한 국내에 경쟁 있는 제품을 해외 소비자에게 판매하는 일을 하는 사람을 가리켜서 말합니다.
그래요. 글로벌셀러 비전에 대해서 한 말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FTA 국제 거래가 활발해짐으로 따라 이 업종은 종사하는 사람들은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야, 글로벌셀러 정말 비전 있는 창업 아이템이네요. 나도 한번 도전해보고 싶은걸. 근데 어디서부터 어떻게 시작을 해야 될지 모르겠네, 이거. 어?
걱정 마세요, 달봉씨.
어?
기초부터 탄탄하게 가르쳐주는 기관이 있습니다.
아, 정말이에요?
예.
믿어도 돼요?
네.
좋습니다. 한번 가보죠, 그러면은.
예, 따라가십시오. 제가 인사드릴게요.
예, 가보자고요. 어?
글로벌 셀러가 되기 위해선 어느 정도의 교육이 필요한데요. 바로 이곳이 전문적으로 그 교육을 도와주는 곳입니다. 예비 글로벌 셀러들 많죠?
우와, 놀라워라. 정말 많은 분들이 여기 계시네요. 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이고, 나이가 지긋하신 분이 여기 앉아 계신데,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글로벌 셀러를 선택한 이유가 어디 있습니까?
저는 이제 그 매일경제에서 이 프로그램이 있다는 걸 접하게 됐는데 평상시 이쪽 분야에 관심이 있어가지고 한번 교육을 듣게 됐습니다. 근데 교육 들으니까 정말 너무 좋네요.
창업비용도 적게 드는 걸 찾다 보니까 이런 게 있다고 해서 배우러 왔어요.
인터넷으로 비교 검색을 해보니까 커리큘럼이나 아니면 교육 내용이 탄탄한 것 같아서 선택하게 됐고요.
네.
실제 적용할 수 있는 기술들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모든 강사들이 실제로 온라인 쇼핑몰을 운영하고 있는 실무자들이기 때문에 이론 교육은 물론 실무까지도 확실하게 도움을 받을 수 있다네요.
모르는 게 많았는데 정말 자세하게 잘 가르쳐 주니까요. 저처럼 초보인 사람들도 좀 쉽게 배울 수 있는 것 같고, 무엇보다도 이제 강사님들이 잘 가르쳐 주시니까 잘 따라가고 있습니다.
너무 포괄적인 걸 많이 배우다 보니까 이제 좀 쫓아가기는 쉽지 않지만 강사님들께서 이제 그 순간순간 이제 모르는 부분들을 바로바로 또 가르쳐 주시니까 좋은 것 같아요.
네, 첫 강의라서 되게 좀 부담도 되고 어려울 줄 알았는데 쉽게 설명 잘 해주셔가지고 너무 좋네요.
우수한 강사진이 포진돼 있다는 점 외에 또 하나의 특징은 바로 체계적인 교육과정.
기본적인 쇼핑몰 세팅이나 회원 가입, 상품 등록, 그리고 판매 후 처리 과정과 그리고 기본적인 마케팅 과정을 저희가 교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글로벌 셀러의 교육은 인터넷 쇼핑몰을 운영하는 기본 과정을 비롯해서 심화 과정까지 모두 3주에 걸쳐 체계적으로 이루어집니다.
저희가 판매하는 루트를 국내뿐만 아니라 국내 수요를 넘어서 해외 소비자까지 저희가 판매를 하려고 했을 때 실제로 어떻게 진출하는지, 어떻게 판매가 되고 어떻게 고객을 관리해야 하는지 가르쳐주는 곳이 없기 때문에 저희가 처음부터 심화 과정까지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잠깐 질문 있습니다.
글로벌셀러가 되려면 해외 구매를 해야 되니까 아무래도 영어를 잘 해야 되지 않을까요?
Hello?
그 궁금증 정규영 씨가 대신 좀 해결해 주세요.
How are you? <laughs> 반갑습니다. 이 글로벌 셀러가 되려면 영어에 능통해야 되나요?
영어를 잘하면 물론 도움이 될 겁니다. 그렇지만 일반적인 상거래에서 쓰는 영어들은 전문적인 영어를 쓴다기보다는 보편적인 반복되는 영어가 많기 때문에 우리 일상적인 영어를 할 정도라면 충분히 도전해 볼 만한 가치는 있다고 봅니다.
네, 1인 기업이다 보니까 수익률도 높고 창업 비용도 적게 든다고 하던데 얼마 정도로 생각하면 될까요?
창업 비용과 이 수익률에 대해서 한 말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창업비용은 저희가 이제 온라인에 관련된 사업이기 때문에 그렇게 많이 들지는 않고요. 쇼핑몰 제작을 포함해서 대략 500만 원 미만 정도의 자금이면 충분히 시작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열심히 고생을 해서 배운다면 일반 직장인보다는 충분히 높은 수익을 가져갈 수 있다고 저는 자부하고 있습니다.
현재보다 미래가 더욱 탄탄해 보이는 창업 아이템. 의욕은 좋지만 이거 하나만은 꼭 기억하세요.
유통시장은 항상 흐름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어떤 변화에 빨리 적응할 수 있도록 다시 말하면 이제 정보가 관건이라는 거가 되겠죠. 항상 인터넷에서 우리가 장사를 하는 사람들인 만큼 그 인터넷을 놓지 말고 시장이 어떻게 흘러간다든가 아이템이 어떻게 바뀐다든가 이런 거에도 항상 신경을 쓸 수 있도록 처음에 시작할 때 그 마음가짐을 잃지 않고 했으면 좋겠다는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최근 핫하게 떠오르고 있는 창업 아이템 글로벌셀러. 1인 기업으로 새로운 인생을 시작한 우성미 장준원 씨의 이야기 지금 시작합니다.
지금 현재는 해외 제품을, 해외 상품을 우리나라에 판매하고 있는 쇼핑몰과 그 다음에 소비자들이 직접 구매해서 중간 역할을 해주는 구매 대행업을 주력으로 하고 있어요.
인터넷 작업이 주다 보니 아이를 돌보면서 충분히 가능한 사업이라는데요.
답변을 올려줘야 고객님들이 보고 뭐 주문을 하시거든요.
아니, 그런데 어떻게 이 사업을 시작하셨대요?
우리 아기 옷 입은 거나 장난감이나 뭐 이런 용품을 보고 예쁘다고 많이도 얘기하시고 그러면 이제 가격을 얘기해드리면 대신 사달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으셔가지고요. 그렇게 되다 보니까 물건이 이제 물량이 많아지다 보니까 요것도 하나의 아이템이 될 수 있구나. 그래서 제가 시작한 게 이 글로벌셀러거든요.
아이를 키우는 주부라면 관심을 가질 만한 유아용품, 해외 물품을 구매하는 경우도 많은데요. 이럴 때 해외 사이트에서 비교하고 구매하는 복잡한 절차를 대신해주는 일이 바로 글로벌셀러 우성미 씨가 하는 일.
1인 창업으로 따지면 1인 돈이 많이 들지 않고, 그리고 제가 제일 좋은 장점이 또 아기를 키우면서 아기에 대한 정보가 많잖아요. 의류나 뭐 관심을 갖지 않아도 그냥 자연스럽게 습득되는 거기 때문에 그런 것만으로도 충분하게 크게 도움이 돼서 그냥 쉽게 접하고 할 수 있는 일인 것 같아요.
재택근무가 가능하고 시간 활용이 여유로운 사업 아이템 글로벌셀러. 가장 궁금한 것은 바로 월 매출?
월 매출은 조금씩 조금씩 차이는 있는데요. 한 200에서 300, 뭐 조금 더 될 때도 있고요.
오, 주부들에게 안성맞춤 창업 아이템이네요. 늦은 오후, 우성미 씨가 외출 준비를 서두르는데요.
어디 가시는 거예요?
아, 네. 지금 글로벌셀러 특강에 있어가지고 교육도 받으러 가고요. 모르는 거나 이제 더 부족한 점에 대해서 메모해놨다가 가서 여쭤보기도 하고요.
서울 강남구에 위치한 글로벌셀러 교육기관. 우성미 씨는 정규 교육과정을 마쳤지만 일단 시작한 일 잘해내고 싶은 욕심에 여전히 일주일에 한두 번 정도 이곳을 찾아와 부족한 점을 보충한다는데요.
강사님이나 팀장님들을 이렇게 따라다니면서 모르는 부분에서는 적극적으로 심지어 뭐 노트북까지 들고 가서 물어보실 정도로 적극적인 부분들이 많은 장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 우성미 씨를 칭찬했던 이분, 글로벌셀러 교육기관에서 강사로 활동하는 장진원 씨 역시 글로벌셀러로 인생 2막을 시작한 오늘의 주인공입니다.
이게 인증이 되어서 하고 다 하신 분들은 그 밑에 보시면은 계좌번호를 적는 란이 있을 겁니다. 네, 일단은 저도 어차피 여기 교육생이었는데 제가 나름대로 어느 정도 매출을 올리고 하다 보니까는 여기는 이제 아카데미 대표님께서 강의를 한번 해보는 게 어떻겠냐라고 말씀을 많이 하셔가지고요. 처음에는 직구를 하고 싶어서 거절을 했지만은 이렇게 또 강의도 하게 됐습니다.
이제는 1인 기업의 엄연한 CEO가 된 장진원 씨, 남들보다 조금 더 먼저 시작한 선배로 하나라도 더 가르쳐주기 위해 노력합니다.
집 앞에 그냥 이제 셀러를 등록해야 되는 게 있기 때문에 저도 글로벌셀러라는 것에 대해서는 되게 생소하게 느꼈는데요. 대부분 인터넷 검색을 통해서 좀 많이 알게 됐습니다. 실제적으로 외부 나가지 않아도 집안에서도 국제무역을 할 수 있구나라는 것을 알게 됐죠.
대부분 보면 이 제품들은 한국에서 다 판매가 되고 있는 제품들이고요. 그리고 제가 이제 도매처를 알아봐서 도매처에서 가방 구입한 후에 한국에 있는 제품들을 이제 해외로 많이 보내고 있습니다.
그가 주로 취급하는 품목은 가방. 디자인이 좋고 튼튼해서인지 요즘 해외 소비자들에게 한국의 가방이 아주 인기라는데요.
최근에 많이 나가는 나라는 일본하고 싱가포르, 그리고 말레이시아 쪽도 많이 나가고 지금 현재 미국 쪽으로도 많이 나가고 있습니다.
싱가포르, 일본, 말레이시아까지. 이렇게 주문서가 들어오면 확인하고 물건을 배송하는 일이 하루 일과인데요. 물건 하나를 배송하더라도 이렇게 꼼꼼하게 확인을 합니다.
해외 판매자분들도 저희가 좋은 제품을 보내면 한국의 이미지도 더 높아지고요. 그리고 고객들도 만족을 하기 때문에 아, 역시 Made in Korea다라고 생각을 하시면서 재구매율이 많이 높아지게 됩니다.
이렇게 확인에 확인을 거듭한 후에야 배송을 하는데요. 오늘 배송할 물량이 많은 것 같습니다. 매출도 보통은 아닐 것 같은데요.
솔직히 월 매출은 공개하기는 좀 힘들고요. 제가 회사 생활을 한 4년 정도에서 5년 정도 했는데 회사 생활하는 것만큼의 금액은 나오는 것 같습니다.
아직은 생소한 창업 아이템 글로벌셀러. 새로운 일에 도전장을 낸 두 주인공의 인생 2막을 응원합니다.